이제 제발 그만 좀 하자. 어? 너도 알잖아, 이딴 거 다 헛소리라는 거. 아, 아, 노력하면 달라진다고? 노력이 날 만들어? 어, 그래. 어, 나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. 그래서 너한테 보여주고 싶었어. 너한테 증명해 보이고 싶었다고. 아, 너랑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집도 사고 차도 사고. 근데 아무리 노력해도 절망만 커져. 나 지금 뭐가 나와줘? 야, 저 수많은 아파트 중에서 내가 살 수 있는 집은 하나도 없어. 아무리 노력해도 계속 마이너스야. 절대 플러스가 될 수가 없어. 근데 내가 너랑 결혼을 해? 애를 낳아? 어, 너랑 나 사이에 태어날 그 애는? 없는 부모 밑에서 공부하고 대학 가고 이래야 되는 그 애는 무슨 죄니? 아, 무슨 죄로 나처럼 살게 해야 되는데? 아, 말해봐. 야, 하다못해 남들은 쉽게 사는 그 가방. 그 가방 몇 개 우리 엄마 목숨이 왔다 갔다 해. 그래서 내가 그거 훔쳤는데, 그거 훔친 가수로 수술비 마련했는데, 수술 받고 나오는 엄마 모습 보면서 내가 무슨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는지 알아? 언제 또 모으지? 언제 재발할지 모르니까 병원비 계속 내야 하니까 차라리 돌아가시자 하고 내가 생각을 했어. 이런 게 사람이냐? 나 사람 아니야. 근데 넌 지금 여기 남아서 뭐 하는 거야? 왜 이딴 곳까지 지켜보는 거냐고.